우와, 오, 진짜 출렁거리네. 출렁출렁. 아, 무서워. 날씨가 너무 좋네, 오늘. 우와, 바위 대박. 와. 와, 물 색깔 봐, 물 색깔 진짜 맑다. 엄청 맑죠, 여기. 여기 사람 손때를 안 탄 데여가지고. 저기 사람들 가는 게 저쪽이 대왕암이에요, 대왕암. 여기 고등어 구이가 진짜 맛있다고 해서. 동백꽃 필 무렵 촬영지인 여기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 왔어요.
얘가 여기 산 사람이야. 이 집에.
여기가 이제 호미곶. 여기 이제 연초에 해돋이. 번데기.
해물은 바로 드세요.
여기는 그 연오랑 새우녀 테마공원이에요. 엄청 깔끔하고 이렇게 산책로도 엄청 잘 되어 있어요. 되게 예쁘죠? 저기 보이는 거는 저기 포스코. 여기는 이가리 닷 전망대. 여러분, 제가 렌즈 협찬을 최근에 받았는데 이거를 지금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쓰고 있어요. 이거는 모멘트, 클로리스의 모멘트고 이거는 무드인아이 초코 컬러예요. 이거는 그레이, 이거는 브라운 컬러예요. 여기 렌즈는 그렇게 막 뻑뻑하지도 않고 안 뻑뻑해요. 그리고 이렇게 훌라 현상도 없고 만족하고 잘 쓰고 있어요. 괜찮아요? 줌하면 약간 이런 느낌? 이런 훌라 현상도 없고 뻑뻑하지도 않아가지고 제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실제로 지금 일주일째 착용 중인데 괜찮아요. 이 제품은 모멘트 클로리스 맞나? 모멘트 클로리스라는 제품인데 저 지금 갈색깔을 쭉 끼다가 지금 회색깔은 지금 처음 껴보는데 제가 늘 그 수지 그레이를 꼈었거든요. 근데 이건 좀 하늘색 빛이 좀 많이 도는 그레이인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갈색이 더 마음에 들긴 하는데 원래 그레이를 끼는 사람이지만서도 약간 좀 고양이 눈 느낌이죠, 이거. 이거는 초코, 루시드 무드 인 아이 초코 색깔이고요. 이거는 클로리스 모멘트 그레이 컬러예요. 두 개 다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초코 컬러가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. 웜 톤이어서 그런지. 택배가 왔는데 친구가 저한테 선물을 보낸 것 같아요. <laughs> 어머 어머 어머. 오, 이거는 조셉앤스테이시 니트, 플리츠 니트백인 것 같아요. <gasps> 가방이에요, 가방. 가방이랑 그다음에 제가 엄청 좋아하는 과자인데, 오, 도리토스 쿨랜치 맛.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. 오, 그리고 핸드크림. 핸드크림까지 보내줬어. 오, 이거 제가 갖고 싶었던 건데. 이거 암막 우산이거든요. <laughs> 여름에 좀 타가지고 이게 진짜 필요했는데 이거 품절이었는데 어떻게 구했지? 너무 좋다. 이거 조셉앤스테이시 플리츠 니트백이에요. 아, 이거 예쁘다고 했는데. 너무 귀엽다, 미니백. 귀여워. 이렇게 펄도 들어있어요, 펄. 귀여워. 저 오늘 화이자 2차 맞으러 가는 날입니다. 원래 1차는 아스트라제네카 맞았는데 2차는 화이자 맞으라고 연락이 와가지고 오늘 맞으러 갑니다. 화이자 맞았어요. 생각보다 아픈 건 아닌 것 같아요.
김지영 쪽으로 지나갔어.
진짜 복숭아 같죠? 납작복숭아. <laughs> 귀엽다. 제가 그동안 스마일 그립톡 쓰다가 좀 질렸거든요. 이렇게 예쁜 거를 선물을 받았어요. 진짜 복숭아 같죠?